안녕하세요. 건설 현장에 빛나는 조력자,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 설담연구소입니다. 저희 설담연구소는 늘 여러분이 널리 이로운 기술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건축, 토목 현장에서 아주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공정이죠. 바로 시멘트 액체 방수 공사에 대해 속속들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욕실, 주방 싱크대, 더 나아가 멋진 상업 공간의 장식용 수조에 이르기까지 그 어떤 곳이라도 물 셀 틈 없이 완벽한 방수를 보장하는 핵심 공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콘크리트 바닥면이나 지하 구조물에서 예상치 못하게 물이 스며 나오는 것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기 위해 아크릴, 우레탄, 에폭시 등 고품질 액체 재료와 시멘트를 최적의 비율로 혼합하여 사용하는 시멘트 액체 방수 공법은 미세한 균열을 사전에 예방하고 건축물의 전반적인 내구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건설기술자 여러분이 실제 현장에서 곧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시공의 전 과정과 함께 합리적인 설계, 단가 산출 방법까지 설담연구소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담아 꼼꼼하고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기본 중의 기본, 철저한 표면 준비. 가장 먼저 시공을 진행할 콘크리트 표면을 빈틈없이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표면에 남아있는 먼지, 각종 오염 물질, 그리고 약해진 콘크리트 부분은 깔끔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만약 표면에 균열이 발견된다면 적절한 보수제를 사용하여 꼼꼼하게 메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후 표면에 물을 충분히 그리고 흠뻑 뿌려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면 완벽한 작업 준비가 완료됩니다. 여기서 명심해야 할 점은 이 첫 번째 단계에서의 표면 상태가 전체 시공의 품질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2단계 최적의 배합, 재료 혼합 및 정밀 도포. 이제 시멘트와 액체 방수제를 최적의 비율로 혼합하는 단계입니다. 각 제조사에서 구체적으로 권장하는 비율, 예를 들어 10.4에서 0.5 정도의 비율을 정확히 지켜서 재료들이 완벽하게 혼합되도록 고르게 섞어주세요. 여기서 설담연구소만의 꿀팁 하나. 전체적인 강도 유지를 위해서는 물의 양을 가능한 한 최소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팁은 설담연구소장의 풍부한 경험에서 나온 것이니 실제 현장 상황에 맞춰 배합 비율을 유연하게 조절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혼합 작업이 완료되면 브러쉬, 롤러 또는 스프레이 장비를 사용하여 12 정도의 균일한 두께로 첫 번째 층을 도포합니다.
그 후 약 24시간 정도 건조 시간을 가진 후 동일한 방법으로 두 번째 층을 꼼꼼하게 덧발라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롤러나 브러쉬를 사용할 때 재료가 표면에 고르게 펴지도록 세심하게 신경 써야 하며 스프레이 장비를 사용할 경우에는 분사 압력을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3단계 품질을 결정짓는 완벽한 양생. 마지막으로 시공 품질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단계인 양생 과정을 철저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액체 방수제를 도포한 후 2448시간 동안 표면이 마르지 않도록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직사광선을 최대한 피하고 외부로부터의 충격을 철저히 방지해야 합니다. 이후 추가적으로 최소 7일 이상 자연 상태에서 충분히 양생하여 완전히 경화되도록 기다려줍니다. 특히 양생 기간 동안 표면에 물을 분무기로 주기적으로 뿌려주면 표면 균열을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관련 법규 및 합리적인 설계 단가 정보. 이 공법과 관련된 법규 및 기준은 2025년 표준품셈 6-4-1에 상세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표준품셈에 따르면 시공 부위에 따라 바닥과 수직부로 구분하여 품이 명시되어 있으며 면적 단위는 1m로 설정되어 있어 간편하게 정산할 수 있고 수량 산출서를 즉시 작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공 순서는 바닥의 경우 물뿌리기 마이너스 시멘트 페이스트 1차 도포 마이너스 방수액 침투 마이너스 시멘트 페이스트 2차 도포 마이너스 모르타르 마감 순으로 진행되며 수직부의 경우 물뿌리기 마이너스 바탕 접착제 도포 마이너스 시멘트 페이스트 도포 마이너스 모르타르 마감 순으로 시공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공구 솔료 및 경장비 사용료는 노무비의 3%를 계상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기준들을 바탕으로 합리적인 1위 대가를 산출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적용된 노임은 2025년 시중노임 단가를 기준으로 산정되었습니다. 혹시라도 2027년이나 그 이후에 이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반드시 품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해당 연도의 최신 시중노임 단가를 적용하여 계산하시기 바랍니다. 재료비는 별도로 상세하게 산출해야 하며 품만을 기준으로 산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설계 1위대가 예시 화면 삽입. 더욱 다양하고 유용한 건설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설담연구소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를 구독하시거나 설담연구소 유튜브 채널을 방문해주세요. 더욱 쉽고 빠르게 정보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구글 또는 네이버 검색창에 설담연구소를 검색해보세요. 건설기술자 여러분에게 널리 이로운 정보를 제공하는 설담연구소와 함께 여러분의 전문 역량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오늘도 설담연구소를 찾아주시고 구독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